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네. 자, 편지예요.
지금 조금 크게 해야 되나?
지금 치훈이 형 한테
누가 쓴 거야? 제이유가 쓴 거야?
네, 제이유 씨가
내가 썼어.
제이유 씨.
직접 써준 글입니다.
아, 본인 말하면 되는 건가요?
아, 본인이 해도 돼요. 네.
오, 네네.
본인이 해도 돼.
기억나면 말하면.
저 기억합니다.
네.
네, 제이유 씨.
존경하고.
정답!
바로 맞췄다.
기억했어!
이야, 시작이 좋은데요?
기억하고 있었어요.
네.
와, 이걸 바로 기억했어.
네, 근데 보통 닮고 싶은 사람한테 쓰는 말이잖아요.
그렇지. 그죠.
닮고 싶은가요?
네, 치훈 형이 이제 같은 또 래퍼로서 제가 배울 점이 되게 많아서 평소에 존경하는 형입니다.
네네네. 아, 그래요? 뭐 어떤 점이 그렇게
자,
네.
<laughs> 배울 점이 많다.
아, 되게 매력적인 형이고 또 이제 지금 보면은 되게 귀엽지만 일할 땐 되게 섹시한 형이거든요.
네네네. 반전 매력이 있구나.
네, 그런 반전 매력을 좀 닮고 싶지 않나.
궁금해요.
사실 치훈 형이 섹시하다는 말을 좋아해가지고.
아, 진짜
그래요, 치훈 씨?
네.
되게
섹시 좋아해요?
네, 저는 섹시하고 싶습니다.
귀엽고 순둥해 보이는데.
섹시 가이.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아 근데 이게 편지 같은데.
네. 네, 이거 언제 쓴 거예요?
네. 얼마 전에 이제 치훈 형이 생일이어가지고 네, 이제 한 멤버들이 이제 써준 게 있었는데 그때.
생일. 네네. 아, 롤링페이퍼처럼.
그럼 얼마 전에 써서 기억을 하는구나.
제가 제일 좋아하는 편지.
네.
네.
아, 그거 얼마 전이었군요.
예, 예.
아, 치훈 씨는 뭐 답장 같은 거 써주셨나요?
아, 답장은 안 하고 따로 가서 제일 마음에 드는 편지였다고.
오.
에이.
아니야, 아니야. 진짜, 진짜 마음에 그래.
나한테도.
수법이네.
아니.
한 명씩 다 찾아가서.
그럼 지금 답장을 한번 해볼까요?
제가
마주보고 손잡고 하시자 그러면 이왕 하는 김에.
해줄까요? 마주보고 손잡아.
아, 이런 거 왜, 시작부터 이렇게 부끄러운 하시면. 네.
부끄럽다.
제가 그래, 내가 평소에 많이 섹시하고 그런 거 나도 알고 있어.
네. 네.
그래서 고맙고 앞으로 내가 자기 전에 한 번씩 보여줄게.
네.
뭐라고요?
랩이요?
보고 싶은 거. 랩 보여줄게.
네네네, 알겠습니다.
뭐야?
화이팅.
자기 전에 하나씩 뭐.
아, 랩이랑 섹시한 그런 포인트들을
아,
아, 보여주겠다.
보여주겠다.
가르쳐주겠다.
가르쳐주겠다. 가르쳐주겠다.
아니 도대체 근데 이 정도면 전 좀 궁금해지는데요, 치훈 씨.
예.
네.
예, 지금.
섹시, 그러니까 귀여움에서 섹시가 어떻게 나올까?
저는 약간 일상 속에 약간 치명적인 그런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오.
약간 작업실 같은 데서
예.
네네.
이렇게 이런 느낌.
아, 치명적이네요.
이거 아
네.
네.
실제로 이러고 작업해요? 이러고 작업해요?
저는 네.
그런 거 같아요.
가끔 무드 입고 싶을 때. 네.
불 다 꺼놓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굉장합니다.
조명 켜놓고.
예. 빈칸에 들어갈 말은?
자, 요거 보자.
모모의 얼굴은 어둠 속에서 빛나네.
뭐야? 바로?
제롬 제롬.
자, 지금 전혀 감을 못 찾고 있는데요.
근데 밑에 김재유 얼굴 돌돌이 있잖아.
그러면 제이유에 관련된 걸 텐데.
모모의 얼굴.
제이유가 답이 아닐까?
자, 일단 굉장히 쉬운 단어고요.
미남의 얼굴?
너의 얼굴.
좀 전에 들은 것 같기도 한데.
미남 뭐 이런 거 아니야?
동건.
네.
자, 동건 씨.
미남?
정답!
아니, 동건 씨.
와, 너무 잘 맞춘다.
뭐야? 동건 씨 뭐야? 오늘 뭐예요?
뭐지? 뭐지?
그쵸?
오늘 뭐가?
다코스.
<laughs> 오, 뭐야?
와. 그러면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제이유 씨 미남 원샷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러지 말아주세요. 진짜 잠깐만.
네.
그래도 빨개진다.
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제이유 할 수 있어요.
아.
하나, 둘, 셋.
둘.
어?
오, 카리스마.
예, 미남의 정석.
어.
오.
어.
네, 아, 네, 마지막에 살짝.
조금만 했으면.
네.
<laughs>
어.
와.
네, 공식 SNS 글이에요.
이거는 다 알잖아.
빈칸에 들어갈 말은?
야, 요건 쉽네요.
뭐야? 우리 다 같이 한 번 할 수 있을 것
다
오케이, 오케이, 한 번에.
같은데.
같이, 와, 네네, 그러면.
자, 이거는 네, 잘
잠깐만 3초만 시간을 줘.
형, 그
볼.
이거
아, 나 기억났어, 기억났어.
입만 아, 너 내가 말했던 거 같은데.
이거 지수가 했던 멘트야.
1분 20초 동안 생각해.
오케이.
자, 여유, 여유.
야, 근데 틀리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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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야, 씨, 빨리.
준비.
그럼 틀린 다 같이,
네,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나
다 같이. 하나, 둘, 셋.
둘, 셋. 와, 정답입니다.
아.
정답인데,
오, 아, 치훈 씨는 몰랐나요?
치훈 씨.
설마.
아니, 알고 있었습니다. 투게더 마음속.
그럼요. 그렇지.
근데 형 지금 하나도 안
<laughs> 그렇죠.
아,
섹시해요.
알고 있었지만, 네.
어디서? 아.
하나도 안 섹시하고.